안녕. 안녕 해줘. 안녕. 안녕. 새끼. 손. 손. 아, 빨리 손. 고마워. <laughs> 자, 일반적인 테스터기로 바이크의 충전 상태와 그리고 발전 상태, 그리고 배터리의 성능을 체크할 수 있는 방법 간단하게 찍어 봅니다. 필요한 거는 일반적인 테스터기 하나만 있으면 되고요. 자, 테스터기를 직류로 놨을 때 배터리가 전압이 12.798 이 정도 나오죠. 자, 이 상태면은 배터리가 충전이 그래도 어느 정도 잘 되고 있는, 충전이 돼 있는 상태라고 얘기를 할 수 있고, 이 상태에서 바이크 키 on을 하겠습니다. 전압이 어떻게 변하는지 보세요. 키 on 하면 전압이 떨어지죠. 네. 자, 이 상태에서 스타트 버튼을 눌러 보겠습니다. 시동을 걸어 볼게요. 아이고. 죄송. 1단이네요. 중립을 넣고 시동! 잠깐 보셨어요? 전압이 10V 이하로 떨어지는, 일단 완충전이 된 상태의 배터리가 키 on을 하고 스타트 버튼을 누르는 순간에 전압이 10V 이하로 떨어진다 라고 하면 일단 배터리가 조금 힘이 약하다? 힘이 약하다라고 판단을 하고, 교환을 하는 게 좋긴 하죠. 근데 충전기를 가지고 계신 분들은 계속 충전을 하면서 핸드폰 충전하듯이 써도 되긴 되는데, 요거는 나중에 다시 얘기하겠습니다. 일단. 그리고 자, 이제부터는 바이크가 이 배터리를 잘 충전하고 있는지, 바이크의 충전 시스템이 정상인지를 테스트하는 거를 보여드릴게요. 다시 시동 겁니다. 이 상태에서 엔진에 지금 이 상태만 봐도 시동을 걸기 전에 볼트보다 시동을 걸었을 때 볼트가 더 떨어지죠. 더 올라야 되는 게 정상이죠. 그리고 다시 한번 걸게요.
RPM 시동을 걸고 RPM을 4000 RPM까지 올려봤는데 그래도 전압이 올라가지가 않죠. 정상인 바이크라면은 4000 RPM 이상에서 충전 시스템이 정상이고 배터리의 성능이 정상이다 라고 하면은 문제가 없다 라고 하면은 14.2V 정도, max 14.2V 정도가 나와야지 모든 시스템이 정상이다 라고 판단을 하는 거고, 지금 현재 이 바이크는 처음 키 on을 하고 시동을 거는 순간에 전압이 10V 이하로 떨어지고, 그리고 시동이 걸린 상태에서 엔진 RPM을 4000 RPM 이상 올렸을 때 14.2V가 나오지 않는 상태이기 때문에 배터리도 교환할 시기가 다가오고 교환할 시기이고, 지금 현재 발전 시스템, generator, regulator를 합친 발전 시스템에 어딘가에 문제가 있다라고 판단을 하고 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중고차를 구매를 하거나 이제 새로운 바이크를 갖고 왔을 때 이 바이크의 충전 시스템이나 이런 거를 체크하기 위해서 이렇게 간단한 테스터기 하나만으로 체크하는 거를 한번 찍어 봤는데, 보다 더 자세하거나 아니면은 궁금한 게 있으시면 문의 주세요. 제가 아는 만큼 답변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이 바이크는 현재 지금 충전 시스템에 문제가 있어서 수리가 들어온 바이크라서 실제 모든 수리가 끝나면 다시 한번 영상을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냐? 안녕. 손. 손. 알았어, 안 할게. 미안해.